이야! 야! 아, 삼십이, 삼십이 분이야. 이 분 팔 분 남았어. 이쪽 맞을 거야. 와, 잘 뛴다. 잘 뛴다. 호남선. 오른쪽, 오른쪽.
잖아.
아. 어? 저쪽이다.
아이, 보자.
아, 저쪽이다. 아, 나 왜 벌써 힘들어? <laughs> 잘 뛴다. 왜 이렇게 잘 뛰어? 같이 가. 아, 나 힘들어. 맞아, 여기, 여기. 삼십삼 분이에요. 사십 분 차 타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그 뭐지? 첫 차가 여섯 시 사십 분인데 그거를 놓치면 <laughs> 열 시 사십 분까지 가야 돼.
어,
<laughs>
미쳤네. 버스 왜 이렇게 없어? 택시 타야지.
어? <laughs> 택시? 전북 김제까지 택시 탄다고?
그게 이렇게 늦게 일어났어.
<laughs> 저기요. <laughs>
내가 먼저 일어났거든? <laughs>
씻, 씻는 건 제일 육 번 승차는 어디야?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거겠지?
찾아보면 되지. 그럼.
뭐 음료수는 안 사도 돼?
물 없어?
아, 물이 있어. 사실,
하나 더 사 들고.
사실 내가 지금 모닝 끝나가 말해가지고 어디서?
저기 있다, 육 번. 저기.
아, 저기다, 저기다. 보여줄까요?
아니요, 안 보여주죠.
짠!
궁금하지 않을 거예요.
<laughs>
잘 뛰지라.
진짜 잘 뛴다. 왜 이렇게 잘 뛰어?
어? 낮은 분 신었어, 내가.
<laughs> 한두 번 떠본 거 아닌 것 같은데?
어?
한두 번 뛰어본 거 아닌데.
당연하지. 항상 뛰는 인생.
학교 다닐 때 엄청 뛰었나봐요.
엄청 뛰었죠.
<laughs>
<laughs> 그래도 느긋하게 걸어가자는 게 어디야. 그치?
어.
늦었는데? 엄청 뛰었죠.
으쌰. 아, 삼십오 분입니다.
어.
오 분 남았어.
나왔어.
안전하게 잘 도착할 것 같아.
물 뭐, 물 사 먹을래?
음료수?
자판기?
나 만 원짜리인데?
가자. <laughs> 아, 편의점이 있다.
저기 편의점 있다.
어, 분 남았어.
뭐 마실 건데?
<laughs> 늦을 줄 알았는데 아, 도착하겠네. <laughs> 뛰는 게 귀여워.
뭐 마실 건데?
아? 그냥 음료수?
그냥 음료수 뭐야? 이게 다 그냥 음료수야. 그럼 목에 좀 콜라 마실래?
아, <laughs> 축가해야 되니까?
목 마실래 지금.
탄산?
탄산이지 주가에.
아, 나 결정장애 있어가지고.
게토레이 이런 거 마실까? 어때?
그래. 아, 게토레이 입냄새 나지 않을까? 아닌가?
축가할 때 입냄새 누가 맡냐? 가서 <laughs> 잠깐만, 냄새 나는데요? 냄새 나는데요? 이러면서 게토레이 드셨죠? 분명히 게토레이 초록색을 고속터미널에서 사 먹었을 거야. 이래서 나는 시간이 없어요.
아, 맞아, 맞아. 포카리 먹자, 포카리.
포카리나 게토레이나. 이거 입냄새 안 나냐? 말 안 하면 입냄새 나는 생각해. 안녕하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아, 칠 분, 삼 분 남았어.
이천백 원이고요.
먼저 가.
<laughs>
빨리.
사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수증 필요하십니까?
먼저 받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근데 오늘 지금 화장 아직 좀, 아, 그쵸?
다 안 했어요. 왜요?
<laughs> 아니요.
아, 무슨 뜻이에요?
네?
얼마 안 남았는데 다 했는데 거의.
아니, 예쁘셔가지고.
거의 다 했는데.
<laughs>
알고 있어요.
귀여워. 알고 있다고요? <laughs>
이런 걸 찍어줘야지. 자기야.
김제.
꺼낼 거 없죠, 가방에서?
어, 잠깐만. 가방. 카메라
버스 탔어요.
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.
저기 카메라 볼 때 어디 봐?
나 여기
난 얘 밑에 보는데.
김제에서 만나요. <laughs> 안녕.